네, 안녕하세요. 중고차황정민입니다. 오늘은 좀 유용한 거 한번 찍으려고 했는데, 왜냐면 이제 차량에 방전이 되거나 이제 공기압이 없을 때 좀 불편하신데, 차에 다 이런 게 있어요. 웬만한 차들은 보조 타이어가 없는 대신 이렇게 뒤에 트렁크를 보시면 뚜껑 열면은 이렇게 이제 공기압 타이어 센서라고 해서 영어로 타이어 뭐 모빌리티 키드 이런 거 하셔갖고 요걸 꺼내신 다음에 이렇게 이제 압으로 하는 것도 있고, 이렇게 보시면은 공기압 이렇게 연결하는 게 있어요. 경고등이 들어오시면은 이제 요거를 빼셔갖고 여기다 이제 넣으시고 시가잭에 하셔갖고 이렇게 전원 딱 쓰시면은 공기압이 자동으로 들어가는 거예요. 고속도로나 이랬을 때 이게 공기압이 없으면은 이제 타이어가 이제 펑크가 될 수도 있고 이제 바람이 빠지면은 그 실 alignment나 이런 게 틀어지는데 이런 서비스를 하시면 돼요. 옛날 같은 경우에 점프가 없으면은 이런 거 사용하셨는데, 보험하시면 출동 서비스 하니까 타이어 교체라든지 다 방전 수리까지 다 해드려요. 이런 거 이용하시던가, 요거 말고 또 자동으로 되는 게 있어요. 그것도 이제 장비가 있으면 보여드리는데, 그거 없기 때문에 요거를 보여드리는데, 요걸로 차동차 점프하셔도 되고, 차동이라고 있어요. 이런 거 하나 10에서 15만원 정도 사셔서 차가 방전됐을 때 이 점프 주시면 돼요. 이런 거는 이제 30km 해갖고, 겨울철에는 타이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네, 공기압이 이제 빠지면은 이렇게 이제 계기판 보시면은 여기 이제 경고등이 떠요. I자라고 해서 이제 지금 공기압이 들어가갖고 그게 안 뜨지만, 그렇게 해서 이제 저 장비를 꺼내셔갖고 시가잭 연결하셔갖고 이제 공기압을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것도 유용한 거라고 해갖고 제가 영상 한번 찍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